그냥 하면 돼요 이렇게.
LG 혹시 생각 있으세요?
지금 이미 잘 보여요.
편의점에 가서
맞아요.
그래도 돼요?
네, 회식을 하는 거죠.
아, 이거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네, 저는 현재 카이스트 물리학과 2학번에 재학 중인 박태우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스트 뇌인지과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인 이시현입니다.
네, 저는 산업 및 시스템공학과에 재학 중인 24학번 김율입니다.
대전에서 학교 생활하는 게 좀 어떠신가요?
아, 여기 또 주분은 서울 출신이긴 하겠지만 저는 이제 경남 진주 출신이어가지고 이제 여기 대전도 저한테는 아주 대도시예요. 그래서 전 여기서 생활하는 것도 뭔가 도시 생활하는 것 같아서 기분도 좋고 즐길 거 다 즐길 수 있어서 전 나름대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계속 일평생 서울에서 살다가 대전에 온 지 3년도 채 안 됐는데 대중교통이 이제 서울만큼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서 택시비가 너무 많이 나와요.
대전 2호선이 나온다는 얘기가 진짜 계속 있었는데 짓고 있다는 얘기조차 못 들어가지고 지하철이 아, 대전 시장
이장우 시장님께 한번 한마디.
대전 2호선은 꼭 카이스트 앞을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취업을 하게 되면 어느 지역에서 일하고 싶으신지.
아무래도 놀러 갈 때도 항상 서울로 놀러 가기 때문에 서울 쪽 또는 서울에서 근교에 위치한 곳이라면 그 정도는 제가 스스로 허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버스 탈 때 배차 시간 걱정 안 해도 되는 <laughs> 곳으로 직장을 다니고 싶네요.
저희 지금부터는 좀 다른 공대 후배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들어보러 가려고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아, 네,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럼 지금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가봅시다. 혹시 바쁘세요?
아, 저희가 지금 근무지에 대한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 중인데 취업을 하게 되면 어느 지역에서 일을 하고 싶으세요?
저는 서울이나 경기 수도권에서 근무하고 싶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laughs> 인프라가 좋고 친구들도 다 거기 근무하고 있어서 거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집이 경기도여가지고 수도권 아니면 서울 쪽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기 직장 근처에 이것만큼은 꼭 있어야 한다 하는 그런 옵션을 자기가 고를 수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지.
맥도날드 했습니다.
<laughs> 구체적이네요.
네, 제가 알바 했었어가지고. 네.
그러면 혹시 한국의 실리콘밸리라고 한다면 어느 지역을 꼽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있지 않나요? 그 아, 판교.
혹시 판교?
다른 의견 있으신가요?
저는 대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혹시 어느 지역에서 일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나요?
꿈을 이루셨군요.
혹시 회사를 선택할 때 기준이 있다면?
사실 신소재과는 굉장히 제가 알기로 그 가는 분야가 다양한데 바이오 쪽으로 가게 되면 사실 연구 단지들이 서울 수도권에 많이 없기 때문에 주로 지방으로 많이 가는 것 같고요. 반도체 쪽으로 취업을 하게 되면 수원에 가거나 아니면 이제 서울로 가끔 종종 취업하는 경우도 다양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취업을 하게 된다면 선호하는 지역이 있을까요?
저는 난 어른 되면 서울에서 살아보고 싶다 뭐 이런 게 항상 있어서 저는 그냥 그래서 수도권 서울인 것 같습니다.
혹시 LG 사이언스 파크의 공대 선배에게 궁금한 게 있다면?
저 어릴 때부터 꿈이 LG 사이언스 파크에서 일하는 거였거든요. 함께 일하고 싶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좀 어떻게 생각이 드셨나요?
사실 저는 회사에 대해서 그렇게 막연한 상상만 하고 있었는데 저희 친구들이나 선후배분들 다 뭔가 깊게 생각을 해본 것 같아서 깜짝 놀랐어요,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이제 수도권에서 근무를 하길 희망하는 걸 보고 아, 역시 서울에서 일하고 이제 살고 싶은 사람이 되게 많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교통. 아무래도 교통이 편해야지 워라밸도 맞춰지고 출퇴근을 하는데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인터뷰도 다 맞춰봤으니까 직접 이제 LG 사이언스 파크로 떠나볼까요?
네, 갑시다.
고!
네, 안녕하세요. 본격 이공계 사담 토크쇼 공대선배 Off the Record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박수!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주제는 공대 선후배의 근무지 one pick은 어디일까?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근무지 one pick은 어디일까요?
저는 지금 마곡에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기 때문에 마곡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저희가 선배님들을 만나기 전에 사실 저희 학교에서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선배님들이 생각하시기에 이공계 후배들이 가장 일하고 싶어하는 지역은 어디일 것 같나요?
저는 저 취업할 때 친구들 생각해보면 일단 넓게 수도권 주로 많이 생각하고 경기도권에 많이 모여 있으니까 서울 내에 근무할 수 있을 거라고까지는 잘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전자과 나왔는데 서울에서 근무한다고 하면 친구들이 서울에 근무할 데가 있어? 하고 되게 부러워하기도 하고 수도권에 일하는 친구들도 되게 부러워해요. 서울에서 일한다면.
그러면 선배님들은 취업하기 전에 어디서 가장 일해보고 싶었었는지.
어디서 일할 수 있는지 제가 선택할 수 있을 줄 몰랐어요. 일단 취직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먼저 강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취업 공고도 찾아보고 이러다 보니까 LG에서 마곡에 사이언스파크가 있잖아 이러고 이제 지원을 하게 된 거죠.
저는 포항에서 와서 이제 <laughs> 포항에는 거의 1, 2층짜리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서 와, 여기 진짜 빌딩 숲이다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중심가 보니까 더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포항에서 8년을 살았는데 그 원래 보컬도 배우고 싶고 그런 운동 같은 것도 여러 가지 배워보고 싶었는데 거긴 학원을 가려면 이제 택시를 타야 되는 거예요. 가까운 데 없어서. 근데 여기는 진짜 뭐 배우고 싶다 하면 그냥 걸어서 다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새 보컬 레슨도 받고 좀 폴댄스도 네, 되게 재밌게
오.
와, 진짜
살고 있어요. 네.
어디서 근무하고 싶으셨나요?
저는 제가 원래 집이 대전이고 학교가 울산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잖아요. 노댐 도시 투탑.
그죠?
거기서 그쵸. 거기서 27, 8년 정도 살고 마곡으로 넘어온 거죠. 근데 와서 저는 제일 좋았던 건 점심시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어디 가려면 무조건 차 타고 가야 되는데 여기는 걸어서 먹고 오면 되니까 그럼 괜찮더라고요.
제가 듣기로는 LG 사이언스 파크에서 일하시는 분들 사파인이라고 부른다고 들었는데 저희 이 사파인의 리얼한 삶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어요.
그렇죠.
뭐 다니시는 거 어떠세요?
저는 따릉이 타고 출근하고 사실
따릉이 타고 혹시 왕복 몇 분 정도?
아, 이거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laughs> 집에서 8시에 나와서 8시 10분에 따릉이를 딱 타요.
네.
그러면 회사 게이트를 찍으면 8시 20분이에요.
아, 진짜요?
네.
그렇게
저 학교 수업 들으러 가는
그러니까요. 저희 강의실 가는 거보다 적게 걸리는 것 같은데요?
우리 채인님 보시면 안 되는데.
저희 등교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어떠세요?
아, 여기가 출퇴근 시간에 근처에서 셔틀을 운행을 해줘요. 그러니까 사파를 전부 통합해서. 그래서 제가 비 오는 날 우산 안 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다니고.
맞아요.
버스 타면 바로 이제 안에 내려주니까.
그쵸. 네, 앞에 내려주니까 출근할 수 있고.
와.
그럼 점심시간에 밥은 어떻게 해결하세요?
아, 밥은 여기 지하에서 그냥 사원증 찍고 먹는데 여기 밥이 괜찮아요 또.
정말
아, 여기요?
밥이 괜찮아요. 그 얘기를 안 했구나.
아, 저희 방문증으로 혹시.
자, 두 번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 LG 사이언스 파크에서 이제 R&D 개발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같이 일을 하는 게 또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어떤 시너지 효과가 있는지 궁금해요.
저는 지금 팀 오기 전에 분석 관련 일을 했었거든요. 그럼 이제 모든 회사에는 분석팀들이 다 하나씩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뭘 했냐면 모든 회사, LG 계열사 대부분 회사의 분석팀들이 다 모여서 그러니까 LG 뭐 분석 컨퍼런스 같은 걸 했어요. 이제 각자 회사에 케이스 스터디하고 발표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는 계속 이제 화학만 했던 사람인데 뭐 생명했던 사람이나 기계했던 사람이 어떻게 이런 걸 볼 수 있는, 다르게 볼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계열사가 몰려 있을 때.
네.
사이언스 파크에서 워낙 다양한 행사를 하고 테크 투어라든지 슈퍼스타트라고 스타트업과 교류를 하기도 하거든요. 저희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전자, 뭐 U+ 여기 계신 화학, 생활건강 분들도 다 오셔서 같이 교류를 하게 되면 본인만의 인사이트가 이제 범위가 엄청나게 넓어지는 거죠.
아, 시야가 넓어진다.
생각의 확장을, 시야가 확장되는 겁니다.
계열사가 다른 사람들끼리도 친하고 그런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모여있으니까 그게 좀 더 용이해질 것 같아요.
학생분들은 어떤 회사를 가고 싶으실 것 같아요? 이것만은 있어야 된다. 이건 안 된다.
아, 저는 discussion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사람들하고 교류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서 뭔가 회사 사람들이긴 하지만 그런 업무적인 거 외에도 사람들이랑 자주 어울리고 이야기 나누고 그런 분위기 자체가 형성이 됐으면 좋겠더라고요.
여기랑 잘 어울리시네요.
아, 그런가요?
아니, 내향적인 친구들은 조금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는데.
저 극입니다.
네, <laughs> 여기 잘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
그런가요? 아, 어쩔 수가 없네요.
그런 기술 관련해서 최전선에 있는 새로운 정보들을 많이 얻기 좋은 것 같아서 아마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얘기해보니까 좀 어떠셨는지 한번 소감 한 말씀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이 정도 어리신 분들을 만날 기회가 많지 않아서 봤는데 너무 솜털이 보송보송하고 예쁘고 <laughs> 귀여우신 거예요. 아, 그래서 되게 반가웠는데 이 내면 속에서는 미래를 위해 많이 고민을 하고 있구나 하는 걸 많이 느꼈고 대한민국의 이런 과학 인재들이 또 성장을 하고 있다는 사실에 좀 마음이 놓이고 미래가 기대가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았어요.
저는 대학생 때 이런 고민을 잘 안 했거든요. 뭐 직장이 어떻고 이런 거 안 하고 오늘 술 마실 게 중요하니까 <laughs> 잘 안 했는데 이런 생각을 벌써부터 미리미리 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기특하고 앞으로 LG에 와서 좋은 성과 <laughs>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G의 미래가 되어주세요.
<laughs>
<laughs>
저 약간 좀 뭐 그냥 그렇게 다니고 있었거든요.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좀 애사심이 올라가네요.
원래 그렇죠.
맞아요.
저 회사 네, 괜찮은 회사였던 것 같아요.
장점이 많아요.
곱씹어 봐야지 이제 생각하게 되는.
네.
저는 사실 회사라고 생각하면 대부분 이렇게 높은 빌딩만 생각을 해왔었는데 단지가 조성되어 있는 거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질문을 드리면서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약간 구성원들 사이에 뭐 시너지나 뭐 발산되는 에너지나 이런 것에 이 파크라는 개념 자체가 얼마나 큰 의의를 가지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된 것 같고 실질적인 조언과 이런 경험들을 들으면서 저의 취직이나 진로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경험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공대 선배 Off the Record는요, 이공계열 근무지 one pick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인사 한번 할까요? 둘, 셋, 안녕!
안녕!